미국의 유명 오디션 TV 프로그램인 아메리칸 아이돌의 베테랑 음악 감독이 남편과 함께 피살된 것으로 알려져 미 방송과 음악계에서 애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16일 CNN에 따르면 아메리칸 아이돌의 음악 감독인 로빈 케이와 그의 남편 토머스 델루카 부부가 지난 14일 오후 LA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지 경찰국은 이들 부부에게 며칠째 연락이 닿지 않는다는 지인 신고를 받고 자택에 출동해 이들 부부의 사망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경찰은 나흘 전인 지난 10일 누군가가 이들 부부의 집 울타리를 뛰어넘었다는 이웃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했으나 출입문이 잠겨있고 별다른 침입의 흔적이 엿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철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15일 이들 부부의 살해 용의자로 22세의 남성인 레이먼드 부더리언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지난 10일 부부가 집을 비운 사이 집안에 몰래